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삼 일 월요일입니다. 여러분 잘 지냈어요? 한국어 듣기 시작하겠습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에는 사람들은 조금 피곤합니다. 왜냐하면 주말에 많은 것들을 하기 때문이죠. 각자 좋아하는 취미 생활을 하기도 하고 밀려있던 일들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월요일은 조금 피곤함을 느끼는데요. 한국 사람들은 이것을 월요병이라고 부릅니다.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아침에 이불 속에서 나오기 싫지 않았나요? 따뜻한 이불 속에서 더 자고 싶었어요? 저도 오늘 아침에는 더 자고 싶었어요. 오늘은 시청에도 가야 하고 병원에도 가야 해요. 제가 사는 도시는 큰 도시가 아니라서 대부분은 걸어 다니는데요. 오늘처럼 일이 많이 있으면 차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시간을 절약할 수 있으니까요. 걸어 다니는 것이 건강에도 좋고 기분도 더 좋지만 너무 많이 걸어야 하면 저는 차를 타요. 요즘은 걷기에 좋은 날씨랍니다. 콧속으로 들어오는 바람은 시원해서 머리를 맑게 해주고 몸으로 느끼는 공기는 차서 걷기에 덥지 않고요. 여러분은 오늘 무슨 계획이 있으세요? 누구를 만날 거예요? 오늘 기분은 어때요? 어제는 무엇을 했어요? 제 질문에 각자 대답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내일은 아침에 수업을 하고 오후에 서울에 가야 해요. 저는 서울에서 태어났는데요. 언니, 오빠, 동생은 다 서울에 살아요. 가끔 서울에 가서 가족 모임을 하는데요. 내일은 부모님 제사일이라 다 같이 모인답니다. 한국의 제사 문화를 혹시 아시나요? 나를 낳아준 부모님이나 혹은 할머니, 할아버지를 기억하고 추억하는 날이에요. 함께 찍었던 사진을 보거나 비디오를 보기도 하면서 같이 준비한 음식들을 먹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은 팟캐스트 하루 쉬고 모레 만나러 올게요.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항상 응원합니다.